안녕하십니까. 이재오티비 와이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수처 이대로 좋은가, 공수처를 왜 반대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당이나 청와대가 추진하는 공수처는 한마디로 문재인 정권의 권력형 비리를 덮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당이 한사코 반대하는 것입니다. 제가 국민권익위원장을 할 때 공수처, 즉 고위공직자 비리나 부패를 수사하는 기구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처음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그때는 지금 민주당이 국회에서 엄청 반대했죠. 지금 논리, 그때 반대했던 사람들 논리는 그런 겁니다. 권력이 공수처라는 또 하나의 기구를 만들어서 권력에 밉보이는 공직자들을 탄압하려고 하고 결국은 고위공직자들을 정권의 시녀로 만들려고 한다. 이런 논리였습니다. 그래서 이재오가 국민권익위원장 되더니만은 공수처까지 장악해서 어? 고위공직자들을 꼼짝 못하게 하려고 한다. 이런 논리로 그들이 반대했습니다. 지금 제가 국민권익위원장 할 때 공수처를 만들자고 하고 또 국회의원이 되어서 공수처법을 발의했을 때 그때 그 반대 논리를 지금 민주당에게 되돌려주고 싶습니다. 지금 왜 공수처를 반대하는지 아십니까? 국민들이 왜 공수처를 반대하는지 아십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현재 문재인 정권의 권력형 비리가 많지 않습니까? 고위공직자들. 우선 울산시장 선거에 지금 기소는 열세 명이나 되었지만 아직도 청와대 고위공직자들이 기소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 울산시장 선거에 청와대가 개입한 것을 없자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월성 일 호기 조작 문제 있지 않습니까? 탈원전 조작 문제. 그걸 지금 검찰이 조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관계되는 고위공직자들을 덮자는 겁니다. 그래서 공수처가 만들어지면 지금 고위공직자들의 기소되어 있는 사건이나 수사하고 있는 사건을 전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가져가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문재인 정권 아직 일 년 반 남았습니다. 이제 내년 일월달 공수처가 생기면 그 안에 문재인 정권 하에서 일어났던 모든 고위공직자 비리 수사하는 것을 전부 갖고 와갖고 그냥 깔아뭉개버리는 거죠. 그래서 야당이 한사코 반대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공수처장도 어, 정권 입맛에 맞는 사람을 앉히기 위해서 공수처장의 그 선출 절차를 아주 간소하게 줄여놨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야당이 반대하니까 야당이 반대하면 공수처장 될 수가 없다 하는 논리로 야당을 설득해서 공수처법을 통과시켜 놓고는 지금 와서는 그게 야당이 부담이 되니까 야당 없이도 공수처장 임명할 수 있도록 공수처법을 개정을 했지 않습니까? 자기네들끼리 한 거죠. 날치기로 한 거죠. 그리고 만약에 공수처가 출범하지 않습니까? 그럼 우선 울산시장 선거 사건, 조국 사건, 유재수 사건, 윤미향 사건, 라임 옵티머스 사건, 월성 일 호기 조작 사건, 여기에 관계되어서 아직도 수사를 하고 있거나 수사를 받고 있는 모든 것은 공수처가 가져갈 수 있습니다. 가져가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임기 안에 유야무야 시키는 거죠. 그렇게 하려고 지금 저렇게 기를 쓰고 공수처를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처음에 공수처법을 발의했을 때는 그런 의도가 아니고, 제가 국민권익위원장을 하면서 공무원 청렴도 조사를 하고 어, 고위공직자 청렴도 조사를 하니까 우리나라 각 기관주에 뭐 언론, 국회, 검찰, 경찰, 법관, 군인, 뭐 지방공무원, 국세청 공무원, 뭐 다 그룹별로 청렴도 조사를 해보니까 고위공직자가 제일 부패해요. 청렴지수가 제일 낮아요. 그래서 고위공직자들, 장차관, 국회의원, 뭐 장성급 이상, 어, 총경 이상, 뭐 이런 고위법관, 검찰, 뭐 이런 고위공직자들의 비리는 외압 없이 조사할 수 있도록 하자. 그래서 생각을 해서 제안을 했던 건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현재 문재인 정권 하에 고위공직자 비리를 덮기 위해서 공수처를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야당이 반대하는 겁니다. 이런 공수처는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